조종된 가해자 가족의 합창. 오늘 당신이 들은 마리수는? 여러분 오늘 아침 일상이 어떻게 시작되었나요? 향긋한 커피 냄새와 함께 일어난 당신 멋진 하루가 기다리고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의 일상과는 정반대로 누군가는 조정되는 인형처럼 타인의 삶을 감시하고 괴롭히기 위해 오전의 햇살 아래 마치 영혼 없는 음성을 내고 있습니다. 이들은 바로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 오늘은 그들의 기괴한 행동을 윗집에서 아래집까지 전해 들리는 마리수처럼 해학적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일상은 마치 가정용 액세서리 같은 존재입니다. 그들은 자신이 피해자를 괴롭히고 있다는 사실조차 잊고 마치 섹시한 주인공이 연인을 애타게 기다리듯 피골이 상접할 정도로 집착하는 모습이 우스꽝스럽습니다. 그들의 행동이 무척이나 조화를 이루고 있다는 스릴은 뭘까요? 어느 한 집에서는 나지막하게 속삭이며 오늘도 일 잘했어요 라며 여유로운 웃음을 보냅니다. 다른 집에서는 공사장 인부가 큰 소리로 내일도 또 놀러와 라며 지나가는 소음 속에서 언서를 맴돕니다. 무슨 사연이 있길래 이리도 지치지 않고 지속적인 합창에 참여할까요? 가해자들이 마치 서로의 반응을 기대하는 것처럼 멀리서 오토바이 배달부가 다가와 뻔뻔하게 그녀는 당신을 잊었습니다 라며 사라지는 순간 이들은 소위 가족 찬양대라 불리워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연인에게 집착하는 그런 애틋한 감정을 피해자에게 쏟아부으니 그 모습이 코미디 같습니다. 말이죠. 그런 집착범과의 관계가 얼마나 특별한지 조롱하기 위해선 그냥 웃고 넘어가면 될 일입니다. 주변의 소음 속에서 끊임없이 날아드는 언행들은 단순한 일상의 방해가 아닙니다. 그들이 그러는 이유는 벗어나기 힘든 집착 구조 때문입니다. 결국 그들은 피해자가 없으면 자신들의 존재 이유도 잃게 되며 마치 소름 끼치는 CW 드라마 속 캐릭터와 같습니다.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며 외치지만 그들의 행동은 그저 엉망이죠. 누군가 의식적으로 끼워넣기를 하는 멍청한 대화처럼 그들은 피해자를 잊을 수 없는 인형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